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둘, 셋, 빌리빌! 안녕하세요, 빌리입니다. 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주셨군요. 감사합니다. 되게 열기가 굉장히 뜨거운데 저희가 방금 들려드린 곡은 저희가 이번 미니 5집으로 컴백한 앨범의 더블 타이틀곡 중에 하나인 트램폴린이라는 곡이었습니다. 어떠셨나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렇게 한 곡만 들려드리기는 또 아쉬우니까 여러분들에게 또 달콤한 기억을 하나 안겨드리기 위해서 하나를 더 준비를 했는데요. 어떤 곡이죠, 시윤 씨?
네, 일단 저희가 이제 들려드릴 기억사탕은요, 힘들고 어려운 여정 속에서 잠시 내려두었던 예쁜 기억사탕들을 이제는 계속 함께 같이 나아가겠다, 좋은 추억을 만들면서 나아가겠다라는 아주 뜻깊은 따뜻한 메시지를 담은 곡입니다.
네, 맞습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네, 기억사탕 혹시 아시나요? 네! 정말요? 감사합니다. 그럼 기억사탕도 재밌게 잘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 곡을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빌리빌리였습니다.
빌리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예뻐요. 안녕하세요.
빌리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들 막 눈이 엄청 초롱초롱초롱하시다. 근데 여기 너무 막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뻐.
웨딩홀이래요, 웨딩홀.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안녕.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저 이런 데서 무대 하는 거 처음이거든요.
빌리 많이 사랑해주세요.
너무 예뻐. 약간 우리 강연 그래서 그게 뭐라고 하지 이거?
수건?
수건?
안녕하세요.
아, 그리고 여기 샹들리에 아니에요?
오늘의 추구미 hot girl cool girl.
샹들리아? 샹들리에인가?
저는 기억사탕 많이 들어주세요.
몰라. 다 예뻐.
Hot girl로 가겠습니다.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다 먹었죠.
자, 여러분 기억사탕 가겠습니다.
네? 이제 가야 돼요. 아쉽네.
정말 예쁜 곡이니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